긴급체포는 경찰이나 검찰 같은 수사관만 할 수 있거든요. 현행범 체포는 지나가는 행인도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버브로 이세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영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영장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체포영장, 구속영장, 그리고 압수수색영장. 체포와 구속, 그리고 압수수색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세 가지의 강제 처분이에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동의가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수사를 위해서, 재판을 위해서 강제로 가둬두거나 체포해오거나 물건을 압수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체포는 조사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어, 얘가 조사에 나오지 않을 것 같아, 자꾸 도망갈 것 같아, 그럴 경우에는 이 조사를 위해서 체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짧아요. 그리고 구속 같은 경우는 조사와 재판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수사 전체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기간이 좀 더 길죠. 그리고 압수와 수색 같은 경우는 물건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체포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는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 영장, 판사가 도장을 찍은 영장으로 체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미리 수사기관에서 경찰 검사가 판사한테 청구를 해서 이 사람 체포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판사가 오케이, 체포를 해야 되겠다 라고 영장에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영장을 발부하는 요건이 있는데요. 일단은 죄를 범한 의심이 있어야 돼요. 얘는 죄를 범했습니다 가 아니라 아, 얘는 죄를 범한 의심이 있는 것 같아요, 충분한 의심이 있습니다 하는 경우, 그리고 수사기관이 출석 요구를 했는데 응하지 않았어요. 나오라 그랬는데 안 나와. 아니면은 아, 얘는 안 나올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라는 경우에는 강제로 데리고 와서 얘 좀 조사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영장이 나오면은 영장을 가지고 가서 이 사람한테 보여주고 수갑을 채워서든 아니면 그냥 데리고 오든 잡아와서 경찰서나 검사실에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영장으로 체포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체포 같은 경우는 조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짧아요. 그래서 체포를 한 사람을 계속 잡아두고 싶을 때에는 반드시 사십팔 시간 안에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됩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으면 무조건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실무적으로 또 많이 있는 게 긴급체포랑 현행범 체포예요. 이게 약간 용어가 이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잘못 생각하는 건 있는데, 긴급체포는 사실 그렇게 긴급하지 않아요. 말이 긴급인 거지, 긴급체포는 영장이 없는 거잖아요. 판사가 아직 오케이 한 게 아니에요. 요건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일단은 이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의심이 있어야 되고, 그 죄가 삼 년 이상의 징역이 나올 수 있는 거여야 돼요. 그래서 삼 년 밑에 징역으로 돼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아예 긴급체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증거인멸 우려나 도망갈 우려가 있어야 돼요. 증거를 좀 없애거나 아니면 도망을 갈 것 같은데요 라는 의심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장을 받을 시간이 없는 긴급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긴급체포가 영장 없이 일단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긴급체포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을 계속 잡아두고 싶으면은 사십팔 시간 안에 구속영장을 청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긴급체포가 인정되지 않은 대표적인 예시가, 일단 긴급체포는 영장 없이 하는 거니까 일단은 했어요. 근데 이 체포가 위법할 수 있어요. 요건이 맞지 않으면 체포 자체가 위법해집니다. 어, 판례로는 어떤 예시가 있었냐면은, 일단 수사기관에 경찰서에 스스로 왔어요. 나오라 그래가지고 경찰이 이제 전화해서 조사받으러 나오세요 했는데 이 사람은 나왔습니다. 잘 나왔어요. 나왔는데 경찰서 현장에서 긴급체포한 경우가 있었고, 그리고 어, 수사기관이 이 사람 나오라고 연락은 하지 않았지만은 이 사람이 어디 사는지 주거지랑 전화번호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영장을 받든지 아니면은 자진 출석하라고 해라. 이런 상황에서 긴급 체포하는 것은 위법하다라고 한 판례가 있습니다. 이게 체포가 위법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체포가 위법하잖아요. 어쨌든 체포해왔잖아요. 영장 없이. 조사를 받았어. 아니면 증거를 받았어요. 긴급 체포하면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압수도 할 수 있거든요. 압수 다 했어요. 이거 전부 다 무효입니다. 음, 위법하기 때문에 전부 다 증거로 쓸 수 없어요. 그리고 현행범 체포가 있습니다. 현행범 체포가 우리가 생각하는 긴급하게 체포하는 거예요. 어, 범죄 현장이나 아니면 범죄 현장이 일어난 직후 이 사람을 체포를 하는 거예요. 체포는 이제 강제로 잡아두는 거죠. 그래서 이 현행범 체포는 긴급체포랑 다른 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긴급체포는 경찰이나 검찰 같은 수사관만 할 수 있거든요. 현행범 체포는 지나가는 행인도 할 수 있어요. 근데 현행범 체포를 하기 위한 요건은 일단 범죄가 명백해야 돼요. 어느 사람이 뭐 도망을 가고 있다거나 아니면 범죄 현장 직후라던가 아니면 범죄 현장 그 자체라던가. 현행범 체포가 많이 일어나는 게 주로 지하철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뭐 추행을 했거나 아니면 카메라로 뭘 치마 속을 찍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옆에 있는 행인이 어 이거 뭐 하시는 거야? 하면서 잡아둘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잘못이 아니에요. 그래서 현행범 체포가 적법하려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이 범죄로 체포를 해야 돼요. 경찰관이 만약에 현행범 체포를 한다 그럴 때 체포의 이유를 다 고지하거든요. 너 지금 이런 거 이런 거 의심되니까 아니면 이런 거 했으니까 체포하겠습니다. 뭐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행범 체포가 이게 불법이다, 잘못한 거다 라고 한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냐면은 음주 단속 현장이었어요. 음주 단속 현장에서 이 사람이 운전자가 술을 먹었는지 음주 측정을 계속 안 하는 거예요. 아예 안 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러면서 안 해. 경찰이 아유 술 냄새 많이 나니까 술 드시고 맞잖아요 하면서 음주운전으로 체포했어요. 음주운전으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하고, 현행범 체포하면 경찰서 가서 다 쓰거든요. 음주운전으로 체포했고 언제 어디서 몇 시 몇 분에 체포했습니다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음주운전을 한지 모르잖아요. 음주 측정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법원에서 제동을 건 거예요. 음주 측정 거부죄도 있어요. 음주 측정을 거부하는 것 자체도 죄거든요. 이걸로 체포를 해야지 음주운전으로 체포하면 어떡하냐. 지금 음주운전 한지 안 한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거는 현행범 체포가 이 범죄가 지금 범죄 현장 직후인지 아닌지 범죄 현장 중인지 명백하지 않다, 이거 위법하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안이 음주운전으로 체포를 했는데 수치는 없고, 근데 기소는 또 음주 측정 거부로 기소를 했어요. 그러면 야, 체포한 거랑 지금 기소한 거랑 죄가 안 맞잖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무죄가 나왔습니다. 왜냐면은 체포가 위법하잖아요. 불법 체포니까 체포한 다음에 쓴 음주 수치, 경찰서 가서 뭐 음주 막 불고 했을 거 아니에요? 강제로. 그런 거 다 날아간 거예요. 다 무효다. 이거는 쓸 수 없다. 증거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이 사람은 증거가 없으니까 무죄가 나왔습니다. 현행범 체포를 했을 때도 모든 체포는 마찬가지로 계속 잡아두려면 사십팔 시간 이내에 영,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돼요. 안 그러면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체포영장이든 아니면은 긴급체포든 현행범 체포든 체포하고 나면은 체포서에 써요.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체포했다. 그리고 사인 받고 이런 거 다 합니다.
그 다음은 압수수색. 압수수색은 영장으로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압수는 말 그대로 강제로 이 물건을 수사기관이 가져가는 거예요. 수색은 이 압수할 물건을 찾거나 아니면 체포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 장소 뒤지는 거를 수색이라고 합니다. 압수수색이 영장은 거의 다 나오거든요. 이거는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물건에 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영장이 비교적 쉽게 나와요. 근데 의외로 위법한 압수수색이 상당히 많아요. 압수수색 영장에는 이 압수수색의 범위가 기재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무슨 무슨 범죄랑 혐의랑 관련이 있는 뭐 증거들 뭐 이렇게 막 범위가 있어요. 어디서 이게 많이 위법한 압수수색이 되냐면은 이 범위를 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례가 있냐면은 피의자가 음란물을 유포했다는 혐의로 압수수색 영장을 받았어요. 영장을 받아가지고 음란물 유포니까 컴퓨터를 뒤지겠죠? 컴퓨터를 뒤지려고 이제 집에 갔어요. 집에 갔는데 이 집에 대마가 있네? 그래서 대마도 압수를 했습니다. 어, 대마 가지고 있는 것 자체도 범죄니까. 근데 이거를 위법하다고 봤어요. 왜냐면은 영장에는 음란물 유포만 있잖아요. 그럼 음란물 유포에 대한 것만 이 영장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대마를 압수하고 싶으면은 이 대마를 발견한 즉시 일단은 멈추고 그 자리에 지키고 있으면서 지금 가서 영장 받아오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대마 가지고 있는 것 자체도 범죄니까 현행범으로 체포를 해가지고 현행범 체포하면은 압수수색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든가. 그런 것도 안 했어요. 그냥 가져온 거예요. 이건 안 된다. 이거 위법하다. 이건 증거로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가지고 대마에 대해서는 무죄 나온 경우도 있어요. 이 영장 없이 압수수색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체포 구속을 하려고 하면은 체포영장이 있어요. 아니면 긴급체포할 상황이에요. 근데 얘가 쫄로 도망갔어. 그러면 어디 건물에 들어갔어요. 그럼 그 건물은 영, 영장 없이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체포해야 되니까 그거는 좀 허용을 해주는 게 있고, 체포를 했어. 그 현장에서는 압수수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체포했으니까 이 범죄 사실에 대해서는 범죄 물건도 뺏을 수 있고, 아까 대마가 발견됐어. 그럼 대마를 현행범 체포합니다 라고 말한 다음에 대마 압수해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현행범 체포는 그 현장에서 해야 되고요. 긴급 체포하는 경우, 긴급 체포는 사실은 긴급이 아니라 그랬죠? 긴급 체포를 해서 데리고 와요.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사람에 대한, 이 범죄에 대한 거는 압수수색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찰서에다 잡아온 다음에 이 사람 집에 가서 막 집을 막 수색을 한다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 모두 다 어떤 경우냐면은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영장 없이 한 거예요. 판사 허락 없이 한 거니까 최소한 사십팔 시간 안에는 사후에 이렇게 압수했습니다 라고 청구해서 영장 받아라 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안 하면은 이 증거물 다 무효입니다. 증거의 효력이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가장 조심해야 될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압수에 특이한 게 있어요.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고 나중에 압수한 다음에도 영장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게 있습니다. 임의 제출 압수예요. 피해자가 스스로 낸 증거예요. 내가 스스로 이거 어, 제가 이거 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안 돌려줘도 되고요. 그걸 압수한 다음에 영장을 받을 필요도 없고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계속 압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조사할 때 이걸 많이 꼬십니다. 아이고 뭐 그러면은 뭐 그렇게 자꾸 안 했다고 주장하시는데 그럼 뭐 핸드폰 낼 수 있어요? 핸드폰 내세요. 그리고 임의 제출하신 거죠. 스스로 내셨으니까 여기다 사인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스스로 냈는데 왜 압수냐? 가져가면 안 돌려줍니다. 그래서 압수예요. 그러니까 낼 땐 알아서 냈지만 돌려받는 건 내 맘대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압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사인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압수라는 게 물건을 압수하는 것도 있지만은 통장 거래 내역을 조회한다거나 아니면 전화 통화 기록을 조회하는 것도 다 압수수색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많이 꼬십니다, 경찰이. 어 그러면 자꾸 돈을 안 가져가셨다고 하시는데, 뭐 횡령 안 했다고 하시는데 그러면은 계좌 내역 동의할 수 있어요? 계좌 내역 정보 제공 동의할 수 있어요? 막 이렇게 꼬셔요. 근데 여기에 사인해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사인 안 하는 걸 변호사들은 그걸 추천드리죠. 요거 동의하는 순간 당신의 평생 동안의 모든 거래 내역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영장 없이. 어, 내가 동의했으니까 임의 제출이랑 똑같은 거예요. 뭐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내가 범죄를 한 거는 맞아. 잘못을 한 거는 인정하는데 내가 이 범죄를 얻은 수익이 내가 일억을 벌었어요. 주로 이제 불법 영업이죠. 도박장이나 이런 거. 지금 걸린 것만 내고 싶은 거예요. 삼천만 원어치만 이제 추징금으로 낸다든지 벌금으로 낸다든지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근무한 기간 줄여야 되잖아요. 그럼 통장 거래 내역을 안 주는 거죠. 영장을 받아서 봐라. 영장을 받으면은 영장은 이 사람 평, 전체 기록 보라고 안 해주거든요. 몇 개월치만 봐라, 일 년치만 봐라, 뭐 이렇게 특정해서 영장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노리는 경우에는 동의 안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동의를 해주게 되면은 전체를 마음대로 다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압수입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